최근 대만의 케이비에스인 피티에스에선 대만 해군이 마침내 한국과 잠수함 도입 계약을 체결한다고 보도했는데, 대만 언론들은 중국 해군조차 식겁할 최강의 전력이라며 벌써부터 미소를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대만은 일본한테서 잠수함을 도입하려 했지만 척당 일조 원이 넘어 배보다 배꼽이 더 크기 때문에 이미 우월한 가성비로 인니에만 여섯 척을 수출한 대우조선과 현대중공업에서 여덟 척을 도입하기로 결정했는데요. 그런데 중국 최대의 언론인 인민일보는 내정 간섭을 멈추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며 대놓고 협박했습니다. 그동안 중국 해군은 최대의 약점인 대잠 전력 때문에 대만이 잠수함을 도입하는 것만큼은 기를 쓰고 막았는데, 대만이 한국산 잠수함을 남중국해에 배치한다면 성가신 걸 넘어 오히려 중국이 큰 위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태평양 진출의 관문인 한반도를 노리던 북부 정부의 전력이 대만으로 분산될 수밖에 없는데, 한국은 돈은 돈대로 벌면서 손도 안 대고 서해를 장악하여 베이징 코앞까지 보란듯이 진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만의 한국 잠수함 도입에 중국에서 난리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애초에 중국은 한국이 대만에 잠수함을 판매하는 것에 대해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데요. 중국은 북한이 핵을 개발할 때 말리지는 못할 망정 방치하는 것도 모자라 아예 옆에서 거들기까지 했으며, 한국에게 소국이 대국에 대항해서야 되겠냐며 진짜 대국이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결국 한국이 북한의 핵 위협에 맞서 사드를 배치하자 중국은 기다렸다는 듯이 경제 보복을 가했지만, 한국은 신남방 정책으로 중국에 있던 공장들을 인도와 동남아로 이전하면서 피해를 빠르게 극복했는데요. 이젠 숨길 생각도 없는지 요즘 북한군은 가슴에 인공기만 떼면 이게 중국군인지 북한군인지 헷갈릴 정도인데, 한국은 대만의 무기를 팔지 말라는 중국의 요구를 삼십 년 동안 지켜왔지만 이제는 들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대만이 잠수함을 포함한 거의 모든 군함을 스스로 건조하지 못하게 된 것은 한국과 관련이 큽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대만 해군은 저렴한 가격과 파격적인 기술 이전으로 울산급 호위함 열여섯 척을 도입하려 했지만, 프랑스에서 대만에 뇌물을 건네며 라파에트급을 도입하라고 요구하자 입 싹 닫으며 없던 일이 되었는데요. 당시 조선업에서 한국과 대만은 치열하게 경쟁했으며 일본함까지 건조했던 현대중공업은 크게 피를 봤지만, 한국 조선업은 일본과 중국을 합친 것보다도 커졌으며 대만 조선업에 씨를 말리면서 제대로 복수했습니다. 현재 한국은 세종대왕급을 능가하는 국산 이지스함인 케이디디엑스를 건조할 정도로 기술력이 우월하기 때문에 대만 해군에선 신형 구축함과 항공모함 도입 사업에도 제발 한국에 참가해달라며 애원하고 있습니다. 이미 대만 해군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우조선 현대중공업과 비밀리에 접촉해 잠수함 도입 사업을 진행했는데, 사조 원의 빠듯한 예산으로 여덟 척을 도입해야 하기 때문에 한국 측은 천이백 톤의 장보고급을 제안했는데요. 장보고급은 괴물같은 은밀성 때문에 미 항모 전단과 일본의 잠수함조차 코앞에 있는 것을 알아채지 못했으며 대만 해군의 요구대로 수출용 장보고급은 세계 최강의 재래식 잠수함인 안창호급의 전투체계를 탑재합니다. 기껏해야 강하급 고속정이 전부였던 대만 해군은 장보고급을 보유하면서 더 이상 중국이 두렵지 않으며 중국은 항모 전단을 동원한 협박이 더 이상 씨알도 먹히지 않으며 함부로 대만을 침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대만이 굳이 장보고급을 콕 집어 선정한 것은 무려 미 항모 전단을 상대로 실전에서 검증되었기 때문인데요. 이천삼 년 미국은 전 세계가 지켜보는 이라크 전쟁에서 베트남 전쟁 시즌투를 찍으며 망신만 당했기 때문에 이천사 년 림팩 훈련에선 아예 항모 전단을 통째로 투입하며 초강대국의 위엄을 보여주라고 안달났습니다. 미 항모 전단은 적 함대를 무자비하게 쓸어버렸으며 혼자 생존한 장보고급을 두고 모두가 항복을 예측했습니다. 그러나 장보고급은 신의 방패인 이지스함들과 초계기 수십 대의 사이를 제집 드나들듯이 돌아다녔으며 사십 발의 어뢰를 발사해 먼저 구축함대를 때려잡고 마지막으로 항모를 격침시키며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도저히 믿기지 않는 활약에 이를 지켜보던 전 세계는 할 말을 잃었으며 미 해군은 전력을 싹 갈아엎었는데 중국도 동아시아의 패권을 장악하는 데 있어 한국의 잠수함 전력이 가장 큰 장애물이라며 높게 평가했습니다. 심지어 장보고급이 활약한 태평양은 숨을 곳 하나 없는 드넓은 바다라 잠수함에겐 최악의 전장 환경이지만 남중국해는 수심이 깊고 암초가 많아서 탐지가 어렵기 때문에 잠수함에겐 홈그라운드나 다름없습니다. 거기다 중국 해군은 아직까지도 대잠 초계기가 없어 꽝 대신 닭이라고 쿰에프 삼십이 대잠헬기를 운용하고 있지만 미 해군의 초계기들과 이지스함도 어쩌지 못한 장보고급을 고작 대잠헬기로 감당할 수 있을 리가 없는데요. 대만의 장보고급은 암초에 매복했다가 중국 군함이 다가오면 어뢰를 발사하고 발각되기 전에 튀면 그만이며 중국은 대체 어디서 날아오는지도 모를 수십 발의 어뢰에 항모 전단이 전멸하는 대참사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만 해군이 중국 해군에 발을 묶을 수 있게 되면서 가장 이득을 본 나라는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의 해상을 봉쇄하기 위해 칭다오에 주둔하는 중국의 북해함대는 대만으로 전력이 분산될 수밖에 없으며 이때를 노린 한국 해군은 중국과 대만이 정신없이 싸우는 틈을 타 어부지리로 서해를 꿀꺽할 수 있습니다. 중국이 서해를 포기하는 것은 수도인 베이징을 포함한 동북지방을 그냥 한국에게 내주겠다는 것이며 동아시아의 패권을 장악하고 한반도를 넘어 태평양으로 진출하겠다던 중국의 계획은 물거품이 되는데요. 대만을 집어삼키고 주변국들을 굴복시켜 동아시아 전체를 지배하려는 중국의 추악한 야욕에서 세계 최고의 잠수함 중 하나인 장보고급은 대만은 물론 동아시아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킬 파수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